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제주에는 5월이 되면 어김없이 피는 작고 하얀 꽃이 있습니다. 바로 제주의 상징인 감귤의 꽃인데요. 다음 주가 되면 초록색 잎 사이사이로 감귤꽃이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감귤꽃은 5월에 만나볼 수 있고요. 향이 진하진 않지만 바람을 타고 전해지는 은은한 향이 참 매력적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수수하고 아름다운 향을 가진 감귤꽃과 함께 5월의 추억 함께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제주대학교 세계환경과 섬연구소 등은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현지 시각으로 지난 29일 오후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는 강우일 주교가 참석해 제주 4.3에 대해 미국의 진솔한 사과를 촉구하고 4.3을 겪은 고완순 홍춘호 할머니가 미군의 마을 주민과 직접적인 접촉을 증언했습니다. 어제 제주대 학생 대표가 미 의회를 방문해 제주 4.3 화해법 발의를 위한 청원 서명 등을 전달했습니다. 주정차 금지구역 곳곳에 차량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최근 제주 전역에서 4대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에 대한 단속 기준이 강화됐습니다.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에는 횡단보도 위 소화전 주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시간은 종전 5분에서 1분으로 줄었습니다. 기준 강화 전 스마트폰 어플을 통한 하루 평균 신고 건수는 10건 미만. 기준 강화 후 제주시에선 스마트폰을 통한 신고가 40건을 넘었습니다. 단속 효과를 높였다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주정차가 뭐 이렇게 잘 체계적으로 돼서 좋을 것도 같지만 시간이 짧게 돼서 또 그게 단순간에 정말 사무가 급하신 분들은 그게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또 한편으로 나쁜 것 같아요.
시민 신고에 기댈 게 아니라 정책적인 뒷받침이 절실한 게 이 때문입니다.
주차장 면수가 절대 부족한 상황에서 이렇게 단속만이 능사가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도 있습니다만은 자기 차고지 갖기, 공영 주차장 확충 이런 것들이 반드시 같이 동행돼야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민 신고와 더불어 지자체의 확고한 정책이 동반된다면 고질적인 불법 주정차 근절에 보탬이 될 것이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네, 기차 투어 제3탄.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너무 아쉬워요. 오늘은요, 마지막 역으로 라벤더 그린티 로즈가든 역으로 출발할 겁니다. 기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기차요. 자, 뒤로 펼쳐져 있는 이 길고 긴 기차길을 보니까요, 예전에 여행하면서 이렇게 기차길 걷던 기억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기차야, 빨리 와라. 지금 이제 기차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마지막 역을 가기 위해 기차를 타는데요. 마지막 역은 예쁜 꽃들이 정말 많대요. 예쁜 꽃들이 많대요. 저도 꽃들과 함께 어우러져 있어야겠어요. 마지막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라벤더 그린티 로즈가든 역이에요. 역 바로 앞에요. 역에서 즐기는 노천 족욕탕이 있어요. 또 제가 저번에 족욕해보니까 체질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았거든요. 족욕을 먼저 즐기고 가야겠습니다. 자, 이제 족욕할 준비가 다 됐으니까 한번 발을 담궈볼게요. 따뜻할 것 같아요. 와, 진짜 따뜻해요. 와, 이 세상이 바로 제 세상이네요. 주위에 족욕 같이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한데 이렇게 따뜻하게 발 담그고 족욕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뒤에 족욕탕에서 지금 족욕을 하고 이제 다리를 건너서 유럽식 정원을 보러 가고 있어요. 진짜 유럽이 떠오르는 정원이에요. 유럽식 정원이 이름이 딱 맞는 정원이에요. 와, 너무 예뻐요. 와, 이 꽃도 예쁘다. 제 보라색 되게 좋아하는데 보라색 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요. 얘가 라벤더일까요? 얘 이름이 뭘까? 여기 정원 한가운데 저를 위한 아주 예쁜 조형물이 있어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와. 제가 혼자 셀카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구도가 좀 뭔가 덜 예쁜데요. 누구한테 좀 부탁을 해봐야겠어. 저 죄송한데 <laughs> 사진 좀 한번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찍을 때 말씀해주세요.
예, 하나, 둘, 셋.
지금 정원을 걷고 있는데요. 사실 아직 꽃이 다 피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초록색이 좀 많긴 하지만 조금 지나면 꽃이 활짝 펴서 더더더더욱 아름다울 것 같아요. 정원 곳곳에 아기자기한 조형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여기 있는 이 조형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4명의 천사가 각기 다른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하고 있거든요. 마치 저를 위한 연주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만을 위한 오케스트라. 이게 천사가 악기를 부르면 또 나팔을 불면 이제 꽃들이 막 피어난다고 하잖아요. 곧 여기 정원도 가득가득 예쁜 꽃들이 막 피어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유럽 정원을 지나서 라벤더 밭으로 갑니다. 라벤더 밭을 따라가다 보면은 저기 끝에는 목장도 보여요. 아직 라벤더 꽃이 다 피지는 않았어요. 지금 군데군데 펴있긴 하지만 아직 다 피진 않았지만 곧 꽃이 피어나면 더욱더 아름다울 것 같아요. 라벤더 정원에 왔으니까 또 라벤더에 대해서 알아야 하잖아요. 제가 라벤더 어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중세 로마에서 공중 목욕탕에 라벤더를 넣는다거나 옷에 벌레가 달려들지 않도록 세탁할 때 향기를 이용했다는 것에서 라틴어 씻다 그리고 목욕하다에서 유래가 된 말이래요. 라벤더는 향기가 좋잖아요. 느껴져요. 이제 저는 라벤더 밭을 지나서 목장 산책로로 가는 길입니다. 네, 여기 가는 길에 조명이 너무 예뻐요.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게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앞에 유럽식 건물도 하나 보이거든요. 뭐 하는 데지? 와, 여기 기념품 팔고 있는데요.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여기를 지나고 나니까 여기 커피를 파는데요. 주스, 커피, 티와 다양한 빵 종류가 파는데요. 저는 홍차를 마셔야겠어요. 저 이렇게 창문 자리에 앉아서 지금 바깥을 바라보면서 지금 홍차 마시고 있는데요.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목장 산책로 따라서 지금 이렇게 막 걷고 있거든요. 당연히 밖에서 걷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커피숍에서 바깥 바라보면서 이렇게 차 한 잔 마시는 것도 낭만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목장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오늘의 마지막 코스인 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말들이 인사해요. 어서와, 정미야. 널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아, 너무 예쁘다. 근데 말들이요, 다 같은 방향으로 나란히 나란히 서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말들아, 너네 왜 다 그쪽 보고 있어? 나를 봐, 나를. 언니를 봐. 말들아, 안녕. 네, 오늘 라벤더 그린티 로즈가든역에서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기차 투어가 오늘로 마지막이었는데요. 저 혼자서도 이 자연 감상하기 너무 좋았는데 아주 소중한 사람과 함께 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5월이 시작됐지만 기온의 변동폭이 큰 하루가 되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최고 10도가량 벌어지는 곳도 있겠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어제 발원한 황사로 인해 제주의 공기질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종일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출하실 때 황사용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12에서 16도에서 출발해 낮 기온은 19에서 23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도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11에서 15도로 평년과 비슷하겠고요. 낮 기온은 22에서 24도로 평년보다 2, 3도 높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제주 전해상은 맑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앞바다에서 0.5에서 1.5m로 일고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1에서 1.5m로 높지 않게 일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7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지는 기간인데요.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맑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원주공항에는 옅은 안개인 박무가 껴있고요. 청주와 광주공항에는 구름 약간 껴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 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